자, 가까이 잡고 안 쓰는 이유는 가까이 잡으면 팔을 많이 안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글씨가 더 작아요. 안 그래도 가는 글씨인데. 그래서 펜을 이렇게 멀리 잡고, 자, 그 다음에 할 때 바짝 붙여서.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는 그냥 랜덤이에요. 내가 가늘게 하고 싶다 해서 가늘게 된 게 아니라 혼자 먹물이 많을 때 굵었다 가늘었다 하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라인 안 맞춰도 되고요. 그냥 들쑥날쑥 올라가게 쓰셔도 됩니다. 자, 좀 굵게 하기 위해서 터치 이렇게 번지는 거 보고 마디마다 좀 멈춰주면 돼요. 이렇게 그냥 조금씩. 자, 그럼 또 자, 처음에 내가 했는데 나는 너무 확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붓처럼 덜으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Y자. 이제 Y자도 길이가 다양하게 변화 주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림 그릴 거면 미리 이렇게 표시해 놓고요. 바짝 마른 다음에 터치를 넣으셔야 돼요. 그냥 붓 세워두고요. 주황색 하나 그냥 조금 묻혀두고 그냥 약간 묻는 정도에다가 끝만 살짝 빨갛게 조금. 그래서 그냥 이 정도만 작게. 그래서 계속 앞에 빨강만 묻히면서 번지는 걸 그냥 지켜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럼 또 노랑을 해서 또 자, 이렇게 터치 남겨도 되고요. 자, 그럼 이대로 올리브 그린색에서 살짝 갈색으로. 그러면 또 이런 데가 살짝. 그래서 색깔 한 개 가지고요. 그냥 여러 군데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끝에 좀 살짝 떨어지거나 끝에만 살짝 붙이셔도 되고. 자, 그러면 내가 만약 열매를 할 거다. 감이든 홍시든 요 색깔 한 가지면 됩니다. 그래서 그리려고 애쓰시지 말고요. 물 넉넉하게, 물감도 넉넉하게 해서 그린다기보다 그냥 머무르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그리다 보면 또 삐죽삐죽 붓 결 따라서 그리고 그리다 보면 계속 커집니다. 그래서 그냥 살짝 대고. 자, 앞에 좀 더 난 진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 앞에 요거 주황 색깔 한번 더 묻히셔서 요 자리에서 살짝 움직이듯이 이렇게 살짝.
그냥 살 퍼지기를 기다리면서 번지는 거 보시면서 딱 떼시면 돼요. 요 정도로. 그래서 이렇게 해서 풀잎 사이에 본인이 채우시고 지금 살짝 갖다 대면 살짝 번지는 거 보이죠? 그래서 굳이 꼭지, 뭐 초록 색깔 꼭지 꼭 그릴 필요는 없고요. 그냥 요렇게 요 정도만 갖다 대듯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잔잔하게 떨어지듯이 하셔도 됩니다.